수레굽기 27장 재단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, 너비가 다섯 규빗의 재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그 네모퉁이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재단을 노수로 싸고 재를 담는 통과, 무삽과 대야와 고기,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, 재단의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지며, 재단을 위하여 노수로 그물을 만들고, 그위내 네 모퉁이에 노릇, 그 넷을 만들고, 그물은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, 곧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, 또. 그 재단을 위하여 채를 만들되 조각목으로 만들고 노수로 쌀지며 재단 양쪽 꼬리에 그 채를 꿰어 재단을 매게 할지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내게 네 보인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. 성막의 뜰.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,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의 너비가 백규빛의 세마포 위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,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받침수물은 노수로 하고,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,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규빛의 포장을 치되, 그 기둥이 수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수물은 노수로 하고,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, 뜰의 옆, 곧 서쪽의 너비, 쉰규빗의 포장을 치되, 그 기둥이 열이요, 받침이 열이며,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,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, 그 기둥이 셋이요, 받침이 셋이요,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, 그 기둥이 셋이요, 받침이 셋이며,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, 짠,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, 그 기둥이 넷이요, 받침이 넷이며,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, 그 받침은 놓시며 뜰의 길이는 100규빗이요 너비는 0규빗이요 세마포 위장의 높이는 5규빗이요그 받침은 노시며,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노수로 할지니라. 등불 관리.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네 개로 가져오게 하고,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망한 중고 계앞 휘장 앞에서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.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인이라.